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심리학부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했고 마음건강 케이유 인지행동치료센터에서 활동 중인 임상심리 전문가 조은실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기쁨, 슬픔, 즐거움, 분노 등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감정은 우리의 삶을 다채롭게 해주지만 때로는 감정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들로 괴로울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기도 하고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건강 케이유에서는 최규영 교수를 모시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듣고자 합니다. 최규영 교수님은 현재 고려대학교 심리학부 교수로 재직 중이시고요. 마음건강 케이유 대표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소개 감사드립니다. 저는 마음건강 케이유의 대표이자 고려대학교 심리학부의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심리치료나 심리상담을 해보면 우울, 불안, 분노, 수치심, 공포, 질투 등의 감정으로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런 감정들을 슬기롭게 어떻게 하면 다룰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조은실 선생님이 질문해 주신 것과 다소 조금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고통스러운 감정을 지속할 수 있는가? 그 방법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바로 감정에서 도망가기, 그리고 감정을 회피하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고통스러운 감정에서 도망가거나 느끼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쓴다면 오히려 그 고통감은 더 커지고 계속 지속이 되는 걸 경험할 겁니다. 대표적으로 도망가는 방법은 술을 마시는 것, 혹은 내 감정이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하며 나를 비난하는 것, 그리고 어떻게든 이러한 감정을 느끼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 이러한 것들이 모두 도망가기 혹은 회피의 예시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별을 맞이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별을 하면 마음이 상당히 아프죠. 어, 상대방이 밉고 원망스럽고 화나고 절망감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A는 이러한 감정들에서 도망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씁니다. 그런 감정들이 드는 것을 부끄러워하고요. 이러한 감정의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폭음도 하고 폭식도 합니다. 심지어는 이런 감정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봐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B도 이별로 인해서 A처럼 다양한 고통스러운 감정을 느낍니다. 그렇지만 어, B는 감정에 다가가는 전략을 택하죠.
혼란스러운 감정을 마주하고 혼란스러운 이유를 상대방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다 라면서 그 혼란스러운 감정이 일어나는 이유를 이해합니다. B는 도망가기 위해서 폭음을 하는 대신에 이 감정이 언젠가는 멈출 것이고 어, 스스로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잠시 시간을 갖습니다. 신기하게도 고통스러운 감정을 마주하고 감정의 이유를 깨닫기 시작하면 우리의 감정의 고통감이 줄어드는 것을 경험합니다.
좀 정리를 해보자면 감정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는 도망을 가는 게 아니라 마주해야 되는 마주하게 전략을 취해야 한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내 감정이 무엇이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제 이해하는 게 이 정서를 슬기롭게 다루는 시작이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내 감정을 인식하고 수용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은데요. 우울이나 불안을 어떻게 하면 좀 인식하고 수용하고 지혜롭게 다룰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이 좀 궁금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무엇인지 모를 때, 그리고 동시에 마음에 여러 가지 감정이 들어와서 혼란스럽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할 때, 그리고 당황스러울 때, 이럴 때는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감정들의 이름을 붙여보고요. 여러 가지 감정들을 구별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삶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감정을 동시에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러한 감정들이 때로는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뒤얽혀 있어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면 잠시 내가 느끼는 다양한 감정과 생각을 바라보고 탐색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면적으로 드러난 감정, 지금 강렬하게 느껴지는 분노와 같은 감정들이 내 마음속에 들어차 있는 유일한 감정처럼 느껴지지만 막상 들여다보면 그 이면에는 또 다른 다양한 감정들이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이러한 감정들에 이름을 붙이고 구분해보는 연습을 하기 시작하면서 내가 느끼는 감정에 친숙해지고요. 보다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는 기회를 어, 마련하게 됩니다. 즉, 내가 경험하는 감정의 폭을 확장시키고요. 그런 감정들을 조금씩 수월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죠. 내가 느끼는 감정들이 무엇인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면 화면에 보이는 감정 카드와 같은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 카드를 사용해서요, 내가 느끼는 감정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체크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감정을 느껴서는 안 된다. 이런 감정은 잘못된 감정이다 라는 표현도 좀 자주 듣게 됩니다.
그 경우가 감정을 부정적으로 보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감정이 그게 나쁜 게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조금씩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